일단 이번 평가원 모의고사 어떻게 출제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잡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이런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나라에 뭐 수강생 오프라인에서 천 명이 넘는 수강생을 가진 강사가 한 다섯 명 정도 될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자, 육평이 이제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아시죠? 삼월 교육청, 사월 교육청 다 제대로 실시가 되지 못했어요. 육평만 이제 제대로 실시가 됐는데 제대로 시험이 치러졌다 하더라도 삼월 교육청이나 사월 교육청 모의고사를 통해서는 본인이 이제 전체 수험생 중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재수생들은 교육청 모의고사를 치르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모의고사는 뭐 이런 의미가 있겠죠. 반수생, 재수생, 반수생들은 다 보진 않았어요. 재수생, 엔수생들이 많이 봤는데 재수생들이 이제 포함이 되면서 객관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첫 시험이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평가원 모의고사는 교육청이 수능을 주관하지 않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능을 주관을 하죠. 그러니까 수능을 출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바로미터가 될 수가 있어요, 기준이. 실제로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출제 방식은, 그러니까 교육청 모의고사는 이런 식이죠. 학교 선생님들께서 출제를 하시고 학교 선생님들께서 검토를 하세요. 근데 수능은 그런 체계로 가지 않죠. 보통 대학 교수님들과 학교 선생님들께서 공동 출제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학교 선생님들께서 검토를 하시는 그 방향 그대로 평가원에서 출제를 한 첫 시험이에요. 이번에 출제 교수님들 중에서 약 사십 퍼센트가량은 수능 출제에 들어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방향을 알 수 있는 중요한 시험이었던 거죠. 자, 요거 이제 좀 중요해요. 응시 인원 잘 보세요. 응시 인원을 잘 보시면은 최근 삼 년을 보면은 유월 평가원 응시 인원이 토탈 합계를 봤을 때 오십구만 명에서 오십사만 명, 최근 십 년간 처음으로 오십만 명대가 깨졌어요. 사십팔만 명, 작년보다 육만 명이 줄었어요. 그런데 대학 모집 정원은 올해는 줄어들지 않았어요. 거의. 이게 의미하는 건 올해 잘만 하면 좋은 학교 갈 수 있다. 그런데 이게 맞아요. 올해 잘만 하면 인원이 워낙 줄어들었기 때문에, 많이 줄었기 때문에 잘만 하면 올해 이제 좋은 학교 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올해 아이들이 나라에서 매 학년마다 국가 단위 학업 성취도 평가라는 걸 합니다. 근데 올해 아이들이 역대급으로 바보예요. 공부를 못해요. 역대급 멍충이들. 학력 수준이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바보 중에서 조금 나은 바보가 인서울 하고 그보다 좀 더 나은 바보가 연고대 가고 똑똑한 바보가 이제 서울대 가고 하겠죠. 요런 해예요, 올해가. 그러니까 대학 가기는 참 좋아요. 코로나 때문에 애들 다 퍼져 있는 상황에서 본인만 조금 열심히 하면 공부한 효과가 팍 날 수도 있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최근에 내년 수능 시행 계약 계획과 함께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 예비평가가 발표가 됐어요. 제가 그 문제들을 쭉 풀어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올해 대학 못 가면 고졸로 끝납니다. 내년에는 재수를 해도 너무 많이 바뀌어요. 수학만 바뀌는 게 아니라 국어에 수능 역사상 처음으로 선택 과목이 도입이 됩니다. 그런데 그 선택 과목 문제들을 제가 쭉 보니까 지금 수능 체계하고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 성적 산출 방식도 당연히 다 다릅니다. 국어 선택 과목 뭐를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이제 표준 점수가 다 달라져 버리고 이런 시대가 돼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방에 보내셔야 됩니다.
현진 오늘 올해 마지막 기회예요. 올해 못 가면 고졸. 그래서요, 올해 반드시 대학을 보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 난이도. 학생들이 느끼는 난이도가 어땠을까요? 이번 난이도 어땠던 것 같아? 완전 평이했어요. 이게 재수생의 입장이에요. 잘 봤어요? 몇 개 틀렸어? 두 개 틀렸어요? 잘 봤네요. 작년에 제 수업을 들었던 제자입니다. 여기서 재수하고 있니 지금? 아, 그렇군요. 반수. 어, 그렇지. 대학을 합격하고 이제 반수를 하는 모양인데, 이번 모의고사를 보고 지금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재학생 어머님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재학생들도 가르치고 재수생들도 가르치기 때문에 그 반응을 둘 다 봤는데, 재수생들은 이런 반응. 어, 쉽던데요? 평이하던데요? 이런 반응. 재학생들은 아, 되게 어려운 건 아닌데 문제 푼 게 의외로 좀 많이 틀리던데요? 이런 반응. 그리고 실제로 평균을 보니까 재학생과 재수생의 점수 격차가 커요. 역대 어느 해보다 커요, 지금. 그래서 재수생이 굉장히 유리하게 지금 가고 있는데, 난이도 자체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적절했어요. 저는 해설 강의 준비하면서 솔직히 이런 생각했습니다. 이 정도면 일 등급 컷이 한 구십사 점에서 오 점 가겠구나. 아마 재수생들 입장에서 문제 풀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일 컷 이비에스 발표 자료에 따르면 구십일 점입니다. 컷이 낮게 나오는 걸 보고, 아, 나라에서 실시했던 그 아까 말씀드렸던 국가 단위 학업 성취도 평가. 우리 애들이 역대급 멍충이가 맞구나. 근데 단순히 그것 때문이 아니죠. 애들, 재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재학생들이 이제 점수를 많이 깎아먹은 건데, 재학생들 입장에서는 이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그동안 못 갔죠. 근데 학교 가자마자 갑자기 중간고사를 본답니다. 중간고사 끝나자마자 갑자기 평가 모의고사를 본대요. 어떤 학교는 아직 중간고사 시작 안 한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간고사를 앞두고 애들이 평가모의고사를 열심히 보느냐, 재학생들이. 그렇지 않아요. 내신 공부를 하죠. 또 어떤 학교는 진짜 웃기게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이틀 내신을 보고 갑자기 평가원 모의고사, 다음 날은 또 내신, 이런 학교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재학생들 입장에서는 제정신으로 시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 가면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중간고사 끝나고 한 달 정도 평가 모의고사 대비해서 수능 공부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을 봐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재수생들은 쭉 공부하다가 일정에 맞게 시험을 본 거기 때문에 재학생들 입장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재학생들이 점수가 낮게 나왔습니다. 일 컷이 한 구십일 점 정도, 뭐 요 정도 시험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애들이나 학부모님들이나 이런 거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면 올해 수능 시험이 이 정도 난이도로 출제가 되나요? 뭐 이런 걸 물어보세요. 어떨 것 같아요? 더 어려울 것 같아? 어머님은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도 몰라요, 이거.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모르니까. 수능을 출제하는 교수님들만 아시겠죠. 그런데 의미 있는 통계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최근 삼 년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와 수능의 일 컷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잘 보시면은 어, 이공일팔 때는 육 평 때 팔십구 점 일 등급이었어요. 근데 수능에서는 구십사. 너무 쉬워진 거죠.
뜨끔했나 봐요. 그 다음 해에 보면은 이공일구는 육 평 때 일 등급이 구십일. 근데 수능 때 팔십사. 역대 수능 중에 가장 컷이 낮았던 해예요. 유독 국어가 어렵게 출제됐던. 그리고 그 다음 연도에 보니까 작년이죠. 육 평 때는 일 컷이 팔십칠이었는데 수능 때는 구십일. 이게 딱 안 맞아 떨어지죠. 나라에서도 오락가락합니다. 육 평 때 한번 애들 한번 테스트해보고 그걸 바탕으로 구 평 때 테스트 한번 더 해보고 그 다음에 적정점을 찾아서 이제 수능을 출제하게 되는 건데, 올해는 일단 육 평은 난이도가 굉장히 출제가 잘 된 시험이에요. 일 등급 구십일 점이면은 칭찬받을 만한 시험이에요. 왜냐면 나라에서는 일 교시 국어 영역 등급컷 일 컷을 몇 점을 목표로 잡느냐? 구십이 점 정도. 일 컷을 구십이 점 정도에서 나오게 하면은 난이도 산정에 성공한 시험이다. 이렇게 출제를 하는데 일 컷이 구십일 점이죠. 아, 잘낸 시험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이 정도 난이도로 가려고 노력을 할 텐데 이제 나라에서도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애들이 내신 보다가 갑자기 봤어. 코로나 때문에 공부도 제대로 못한 상황에서 컷이 이 정도야. 그러면 아마도 이보다는 조금은 어렵게 출제될 가능성은 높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기는 합니다. 자, 이비에스 연계율. 삼월 교육청, 사월 교육청은 이비에스 연계를 하지 않습니다. 교육청 모의고사는. 이비에스 연계가 이제 본격적으로 적용된 첫 시험이에요. 연계율은 이비에스 발표 자료에 따르면 칠십일 점 일 퍼센트. 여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라에서 발표하는 자료가 그런 거고, 그럼 애들 입장에서 한 열 문제 중에 일곱 문제는 연계성을 느끼면서 문제를 풀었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명목 연계율이라고 해요. 실질 연계율은 다릅니다. 실질 연계율은 애들이 문제를 풀어가면서 본인이 느끼는 체감 연계율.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 이비에스 연계가 피부로 느껴지는 거는 문학 파트. 어? 이거 내가 수능특강에서 봤던 작품이네. 문학 파트. 비문학에서 소재 정도 조금 겹치는 거. 내가 이름을 어디서 들어봤더라? 하면서 문제 푸는 정도. 그래서 학생들이 피부로 느끼는 체감 연계율은 뭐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을 거라고 봅니다. 요거 올해까지는 이비에스 연계 칠십 퍼센트가 유지가 돼요. 내년에는 이비에스가 간접 연계로 바뀌면서 오십 퍼센트로 다운이 되죠. 이렇게 됩니다. 물론 내년은 자녀들하고 관련이 없어야 됩니다. 무조건 올해 갈 거니까. 자, 영역별로 이제 어떻게 출제됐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화법. 내년에는 얘네가 이제 선택 과목으로 빠지는 건데, 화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평이하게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실수만 하지 않았다면 뭐 틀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화법 플러스 작문 융합 지문이 평가 모의고사 보면 어떤 때는 출제되고 어떤 때는 출제가 안 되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번엔 출제가 됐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화법은 지문 유형 학습을 일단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머님들은 집에 가셔서 자녀한테 화법 지문 유형이 뭐 있지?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엄마 그런 게 있어? 이러면은 밥 주지 마세요. 공부 안 하고 있는 겁니다. 화법 지문 유형이 뭐 있지? 라고 하면은 애들 입에서는 엄마 대화, 토의, 토론, 발표, 면접, 협상 뭐 이런 게 있죠. 그 중에서 이번에 연설 나오고 뭐 이런 얘기가 나와야 돼요. 근데 화법의 지문 유형이 뭐 있지? 라고 물어봤을 때 제대로 대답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화법을 제대로 공부한 적이 없으니까. 앞으로 이거를 공부를 잘 해둬야 수능 때 화법 작문이 왜 중요하냐면 시험지에서 첫 부분 그날 하루 전체 컨디션을 좌우하는 거예요. 시작하자마자 막히기 시작해서 여기서 시험이 말려버리면 그 뒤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대로 공부하고 가야 실수가 안 나오고 시험을 깔끔하게 스타트를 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문제 유형별 풀이 방법. 이런 것도, 이런 거 솔직히 애들도 몰라요. 발표 지문이 나왔다. 문제 유형이 뭐 있어? 뭐 얘는 작년에 저한테 배웠으니까 그나마 좀 뭐, 뭐 이런 거 알 수도 있는데, 발표 지문 딱 나오면은 어, 막 말하기 방식 문제가 나오고 자료 활용 문제가 나와요. 그리고 청중의 듣기 과정과 관련된 보기 박스 삼 점짜리가 나오는데, 이런 건 각각 이렇게 문제를 풀어줘야 돼요. 이게 잡혀있는 애와 그냥 시험장에 가서 화법작문 애들이 공부 많이 안 합니다. 왜냐면 그냥 풀어도 얼추 맞거든요. 시험장에 가면 애들은 어떤 식이냐면, 와, 한글이구나. 그러면서 막 읽어요. 그걸 푸는 거예요. 어찌어찌 그냥 풀다 보면 맞으니까. 근데 제대로 체계적으로 공부하지 않은 친구들은 화법 작문부터 시험장에서 긴장을 하기 때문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도 공부를 따로 해두셔야 돼요. 작문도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화작 융합 지문이 중간에 있었고, 작문 같은 경우에는 문제 유형별 풀이법 중심으로 공부를 시키시면 돼요. 이걸 애들이 알고 있느냐? 남학생. 작문의 문제 유형 몇 가지냐? 모르잖아요. 재수생이지? 공부도, 그러면 여기서 재수하고 있으면 공부도 어지간히 할 텐데, 몰라요, 애들이. 이런 상태로 시험장에 갑니다. 그 문제 풀면은 그래도 어차피 다 맞잖아. 근데 이제 조금만 긴장하고 하면 여기서 무너질 수가 있다니. 더군다나 시간이 관건인데, 국어 영역은 여기 앞부분에서 시간을 좀 썼다. 예를 들면은 화법, 작문, 문법 열다섯 문제 딱 풀고 시계를 딱 봤는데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이거든요. 시계를 딱 봤는데 아홉 시 십 분이다. 그럼 펜 놓으면 됩니다. 끝났어요, 그 시험은. 아홉 시 안쪽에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공부가 잘 돼 있지 않은 친구들은 초반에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버리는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작문 같은 경우에는 집에 가서 또 물어보시면 애들 입에서는 문제 유형 다섯 개입니다. 글쓰기 다, 단계가 다섯 가지니까 거기서 한 문제씩 출제가 되죠. 글쓰기 계획, 내용 생성하기, 내용 조직하기, 표현하기, 고쳐쓰기에서 한 문제씩 출제가 돼요. 뭐 고쳐쓰기 문제는 이렇게 풀어야 되고, 이게 방향이 잡혀있는 애들과 그냥 가서 한글 읽고 푸는 애들 천지 차이 납니다. 앞으로 이쪽으로 이제 공부시키시면 되고, 작문에는 신유형이 매년 꼬박꼬박 한 개씩 나와요. 애들 입장에서는 약간 좀 새로운 유형으로 보이는. 예를 들면 이번에 팔 번 문항이 자료에 대해서 이거를 써먹느냐 안 써먹느냐, 이거의 정합성에 대해서 그렇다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왔는데, 약간은 기존의 문제집에서 볼 수 없었던 약간은 좀 새로운 형식의 문제. 뭐 물론 문제 자체가 되게 어렵진 않은데 삼 점짜리로 나왔을 거예요. 맞니? 삼 점이라고 써있니? 어, 그런 문제들, 이런 거에 대한 대비가 좀 필요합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법. 이번에 집에 가서 자녀들 저기 시험지 확인해 보세요. 문법 다섯 개 중에 한 개라도 틀렸다. 얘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공부 안 하네. 이번에 그 문법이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다른 어떤 시험보다 문법이 쉽게 나왔어요. 문법 같은 경우에도 근데 매년 수능 결과를 잘 보시면은 오답률 상위 다섯 문제 중에서 문법 한두 개는 꼭 들어갑니다. 이번보다는 어렵게 나올 거라는 거. 요건 확실해요. 수능 문법은 이번 평가원보다는 어려워질 거예요. 고전 문법 문제가 출제가 됐고, 요거 빼먹고 공부하는 애들도 많습니다. 요거 출제가 됐고, 그 다음 문법과 독서의 융합지문, 융합지문, 담화와 관련된 지문이었는데 또 이런 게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개념학습을 완벽하게 하고, 그 다음 실전 적용 능력. 다른 영역은 문제집 많이 푼다고 해서 점수 오르지 않습니다. 국어 영역은 때려박는 시간하고 점수가 비례하지 않아요. 어떤 친구는 국어 공부 안 해요, 평소에. 근데 모의고사 보면 계속 일 등급. 이런 애들도 있고, 어떤 애들 일 년 내내 국어학원도 다니고 열심히 하는데 삼 등급이었는데 수능도 삼 등급. 이런 애들도 있어요. 국어 영역은 사실상 시험 범위가 딱 이거다라고 정해진 과목은 아니기 때문에 공부가 양적으로 많은 공부보다는 질적으로 우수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요즘 애들은 양치기를 막 하려고 그래요. 문법은 양치기가 됩니다. 개념학습 완벽하게 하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좋은 과목이에요. 그런데 문법을 제외한 다른 영역들은 공부 방향을 제대로 잡고 질적으로 우수한 공부를 해야 돼요. 학습 시간이 많진 않더라도 점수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질적으로 우수한 학습, 그게 중요합니다. 다른 파트. 자, 다음 비문학이, 이거는 뭐 최근에 계속 그렇습니다. 비문학 독서 파트가 약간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 새 지문이 출제가 됐고 요즘에 계속 새 지문 출제 경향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경제 지문과 기술 지문이 뭐 난이도가 되게 높다도 아니고 애들 입장에서 살짝 어려웠을 수 있겠다. 이 정도로 출제가 됐어요. 지문의 길이는 예전보다는 오히려 짧아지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그 지문 안에서 한두 문단의 특정한 문단에 약간 정보량을 많게 가면서 생각할 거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형식으로 시험이 살짝 바뀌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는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고난도 비문학 독해 연습, 그리고 지문에서 철저하게 답의 근거를 잡아내는 연습. 이런 애들이 국어를 못해요. 글을 읽고 자신의 머리로 한번 이해한 다음에 머리로 생각을 해서 답을 쓰는 애들. 다시 말하면 주관적으로 답을 쓰는 거죠. 문제 답을 쓸 때는 당연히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채점할 때는 생각지도 않은 문제들이 막 틀리게 돼요. 자신의 주관에 의해서 문제 푸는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국어 영역은 학원 열 군데 보내셔도 점수 오르지 않습니다. 객관적으로 딱 답을 가려내는 그런 연습이 필요해요. 특히 비문학은 무엇보다 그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문학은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어요. 이제 애들이 이제 애들을 낚을 수 있는 선택지가 조금 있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땐 평이했죠. 이비에스 체감 연계율이 문학이 높았죠. 문학 같은 경우에도 개념학습 철저하게 하고, 그 다음 영역별 감상법, 시는 이렇게 읽는 거구나. 고전 원문이 나오면 이렇게 대응해야 되는구나. 소설문학은 이렇게, 이게 다 따로 있는 건데 애들은 다 똑같이 읽어요. 시 읽을 때나 소설 읽을 때나 극문학 읽을 때나 애들 입장에서 그냥 한글이에요. 근데 그거 다 따로 감상하는 방법이 있는 겁니다. 그 감상법은 당연히 출제되는 문제 유형과 관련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비에스 학습이 중요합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비에스가 진짜 중요한 거는 문학 파트, 그리고 국어 영역에서 개념이 점수를 결정하는 파트는 문법, 그리고 문학, 이 정도예요. 화법이나 작문, 비문학 파트는 개념을 많이 공부하니까 점수가 잘 나오는 파트가 아닙니다. 공부 방향 제대로 잡고 공부하는 애들이 점수가 잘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홍보 자료입니다. 이게 지금 대치동 설명회 자료로 만들어 놓은 건데 적중 내역이라고 이제 써있죠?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자, 평가모의사 이번에 산상의 노래라는 조지훈 작가의 작품이 출제가 됐는데 제 교재에는 별표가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쳐있거든요. 별표 다섯 개 해가지고 가르쳤던 중요한 작품이에요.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이 작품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출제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문제. 문제도 선택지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황만근은 이렇게 봤다. 뭐 이런 소설. 자, 그 다음에 전우치전. 요거는 제가 <laughs> 촬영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전우치전. 이런 작품은 최동훈 감독의 영화 시나리오 전우치전이 있다. 그런 거 같이 나올 수도 있다. 주인공이 강동원인데 강동원이 오색 구름을 타고 궁궐로 날아와서 궁궐에서 내려와서 임금을 희롱하는 장면. 그런 데가 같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딱 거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 부분을 지금 편집 중이에요. 편집하면 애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그런 거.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됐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비문학이네요. 비문학 파트도 이번에 카메라 지문이 애들이 좀 어려웠다고 했던 건데 제 모의고사, 신영균 모의고사 시즌 원에 보면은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사진 찍을 때 피사체가 움직이면은 뿌옇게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거 다국적 기업과 관련된 내용도 제 모의고사 시즌 원 삼 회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비슷하게 들어있죠. 문법은 거의 똑같이 나왔습니다. 거기 자료를 보시면 왼쪽 오른쪽 문제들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선택지에 있는 내용까지 거의 다섯 문제가 그냥 이런 문제 보세요. 뭐 명사절 아는 문제에서 뭐 주어, 목적어, 부사 역할을 하는데 다 그런 문제들인 거죠. 다 거의 유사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진행하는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커리큘럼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애들이 이제 이 방향으로 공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본 수업에서는 이비에스 적중 특강을 합니다. 지금 수능 특강 진행 중이고 수능 완성이 지금 교재가 나왔습니다. 수능 완성 강의가 이어질 거예요. 작년 수능에서는 너는 알 거예요. 수능에서 제가 문항 번호를 맞췄죠. 이거 올해 수능 시험 삼십이 번에 나온다 그랬는데 삼십이 번에 나왔어요. 그 작품이. 자전거 도둑이라는 작품이었는데 이거 최근 사 년 동안 전지문 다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수업 두 번째는 고난도 독서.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집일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리트 지문, 리트, 피트, 디트 뭐 이런 문제들, 경찰대 사관학교 문제들, 수능보다 약간 난이도가 있는 지문들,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교재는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육 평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만 수능은 이보다 어렵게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고난도 문법 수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교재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보충 수업 잘 보세요. 이런 걸 아, 앞으로 애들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제만, 저만 갖고 있는 독특한 강의가 하나 있습니다. 시간 단축 스킬 강의인데 애들이 시간 안에 문제를 다 푸는 친구들 국어 영역 일 교시에 시간 안에 완벽하게 문제를 끝까지 푸는 친구들은 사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보통 시간이 부족해서 뒷부분을 찍거나 또는 남은 시간이 부족해서 막 뒷부분을 허겁지겁 풀거나 이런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이제 보충 강의로 시간 단축 비법 특강이라는 게 제공이 될 거예요. 여기 재수반에서는 그동안 학원에서 그렇게 수업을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그동안 도망 다녔거든요. 안 됩니다. 시간이 없어요 이랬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재수반에서 기획 특강을 진행합니다. 그 수업을 요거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타임어택이라는 시간 단축 비법 특강. 이거는 이제 수강생의 후기에서 발췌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문제 푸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 그 다음에 보충 수업 두 번째는 어휘력. 지문 이해가 안 된다면 어휘력부터 키워라. 이런 강의가 이제 보충 강의로 제공이 될 건데 국어 영역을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어휘력이에요. 이건 뭐 영어 다른 나라 말도 아니고 왜 애들이 어휘력이 부족합니까? 자, 잘 들어보세요. 요즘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으면서 자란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휘력이 좋지가 않아요. 근데 지문에서 사용되는 어휘들은 점점 해가 갈수록 조금 고급스러운 어휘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 단순히 고전문학이 문제가 아니라 비문학도 못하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어휘력이 받쳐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애들이 그걸 모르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한국인인데 내가 뭐 한국어 단어 외워야 돼? 외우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지문에 나오는 고급 어휘들 공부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충 강의로 제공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고전문학. 고전 원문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는 그런 강의들이 보충 강의로 제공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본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이 단과 수업에서 진행이 되지만 보충 강의가 매달 다른 컨셉으로 진행이 돼요. 쉽게 말하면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수, 수업을 이제 학원에 와서 듣고 나머지 육 일을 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컨셉에 맞는 강의를 보충 강의로 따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숙제 같은 경우에는 주간과제물, 지금 시즌에는 고난도 비문학, 문법 심화, 그리고 이비에스 적중 변형 문제들, 이런 것들. 제 이비에스 문제들은 어디서 따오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다 만드는 문제들입니다. 이감 모의고사와 동일한 비용을 주고 문제를 창작합니다. 그것들이 이제 숙제로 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신영균 모의고사. 목동 선생님들이 거의 다 어떤 식이냐면, 그냥 이감 모의고사 사다 풀거나 상상 모의고사, 이건 중개인인 거죠, 강사가. 본인이 모의고사를 만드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감 사다가 풀리고 상상 사다가 풀리고 그런 모의고사 한 회차에 막 만 칠천 원씩 이렇게 돼요. 단슬기 이런 거 합쳐가지고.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모의고사 다 만듭니다. 모의고사 외부 용역을 줘서 전국 모의고사 출제위원들이 직접 제작합니다. 이비에스 올 연계입니다. 작년에 열심히 풀었죠? 이게 이제 또 제공이 될 거예요. 그 문제는 이런 식으로 풀어와야 됩니다. 본인이 지문에서 다룬 거 다 잡고, 그 다음에 매 주차마다 자분석 비판 보고서 이걸 해야 돼요. 난 이번 숙제를 한 결과 화작은 이게 문제고 문법은 이게 문제고 막 이런 것들을 보고서를 써서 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과제가 이런 게 있어요.
이걸 분석을 해서 성적표가 한 달에 한 번씩 발송이 되는데 그때 단순히 성적표만 나가는 게 아니라 자녀분은 지금 문법이 부족합니다. 뭐 비문학 어디가 부족합니다 해가지고 개인별 클리닉 문제집이 나가요. 이런 것들이 이제 성적표와 함께 매달 한 번씩 이것도 이제 다 만든 문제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제 아이들은 목동에서 제가 올해 갑자기 수강생이 폭발하면서 작년에 너 배울 때도 애들은 꽉 차 있었지. 근데 올해는 완전히 시간을 더 늘렸는데 다 꽉 찼어요. 여기 앤서에만 지금 저기가 있습니다. 자리가. 네, 여기 앤서는 이제 재수생 학원이라는 인식이 많다 보니까 재학생들이 이 학원을 많이 오질 않아요. 근데 다른 학원들은 지금 대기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는 자리가 몇 개 있어요. 몇 개. 작년에 목동, 양천구, 강서구 토탈에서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 다 제 현장 강의 수강생이었어요. 이제 재원이라는 학생, 이과에서 전과목 통틀어갖고 한 개 틀렸죠. 그 친구가 이제 서울대 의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제 수업 시간에 앉아있던 친구고, 문과에서 토탈 일 등이 이제 지윤이라는 학생, 수능 전과목 통틀어서 걔도 한 개 틀렸죠. 걔도 이제 제 수업 수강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이과 일 등들이 이제 제 수업을 다 들었었습니다. 네, 실제로 일 등급을 받는 친구들이 요 정도 비율은 됐어요. 제 수강생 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일 등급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애들. 이게 걔네들이 보낸 문자들이에요. 수능 국어 다 맞고 서울대 경영학과 합격. 얘도 일 등급 서울대 경영 합격. 이런 애들은 희한한 애들이죠. 현준, 이 가려있는데 이현준이라는 애가 있어요. 구월 달에 이제 오십팔 점 맞고 그때부터 제 수업 들으러 왔습니다. 시월, 구월, 시월 두 달 들었어요. 두 달. 그리고 얘 수능에서 일 등급이 나왔어요. 뭐 이런 친구들도 있습니다. 들어올 때 오 등급인가, 한 오 등급인가 육 등급 될 거예요. 두 달 마무리 잘하고 수능에서 일 등급 받았습니다. 뭐 이런 친구들도 있고, 뭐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뭐 제 수업은 올해도 이제 전타임 다 마감이 나긴 했는데, 앤서에 이제 요 학원의 시간표를 나중에 이제 하나 드린 게 몇 자리 남아있어요. 거의 다 꽉 차 있어요. 몇 자리 남아있고, 그 다음 여기 바로 옆에 피모 학원에서도 수업을 하는데 거기는 지금 대기 중으로 못 들어옵니다, 애들이. 뭐 그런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 올해 강의 목표는 이거예요. 최소한 현장에서 내 수업을 듣는 내 새끼들은 전원 일 등급을 만들겠다. 가능할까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안 된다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어떻게 다 일 등급 나와요? 그러면 저 내년에 재벌됩니다. 그런 일은 없어요. 그냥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수업 진행을 합니다. 자, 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남은 시간 아직 많습니다. 십이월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다들 자녀분들 그리고 여기 앉아있는 학생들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